야, 물이 좀 있기는 있다.
몇 마리 있네.
보여요?
응, 있긴 있네. 말짱한 몇 마리 있네. 이거 반격 쳐야 돼.
안녕하십니까. 숨참는 물고기의 에이아이 성우 현수입니다. 바다에서 놀다가 오늘은 개천으로 나왔습니다. 민물 매운탕이 생각나서 형님들과 같이 출정했어요. 십일월 늦은 밤이라 싸늘하고 바람도 붑니다. 그래도 물은 시원한 정도로 물놀이 하기 딱 좋았어요. 무엇보다 맑고 깨끗한 물빛이 내일의 조황을 기대하게 하네요. 우리들의 두 번째 포인트. 여기가 진짜입니다.
이야.
여기 물살 없으니까 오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겠다. 이게 잘 비네.
밑에도 많네. 어? 밑에도 있네.
무너미 보가 있어 물고기가 모여 있어요. 보 아래 틈 사이에 메기가 숨어 있을 수 있어요. 은어를 목격했다는 사람도 있어서 여러 기대와 설렘을 안고 왔습니다. 통발을 직접 들고 물속에 들어갈 작정입니다. 처음 시도해보는 상황이라 물속은 어떤 상황인지 기대됩니다. 어떤 물고기가 있을지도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물이 맑아 시야가 좋습니다. 깨끗한 물속 보 아래 홈통 속이 넓게 자리합니다. 버들치들에게는 아늑하고 쾌적한 환경이 조성되었고요. 우리에게는 두고두고 잡을 수 있는 수족관이 생긴 셈이네요. 통발을 적당한 위치에 내려둡니다. 혹시나 흔들려 불안한 상태가 될까 조심스럽습니다. 안정적인 모양을 만들기 위해 자리를 잡고 돌덩이를 받칩니다. 그러는 동안에도 버들치가 통발에 들어가는 광경을 보며 흐뭇한 미소를 혼자 지어봅니다.
자, 활기찬 하루입니다. 아, 밤잠을 설치고 새벽 대바람부터 나와가지고 좋은 성과가 있기를. 어제 보고 왔으니까 당연히 있겠지.
아침 일찍 급한 마음으로 입수합니다. 해가 뜬 다음이라 야간과는 다른 활기가 느껴지는 상황입니다. 물속을 유영하는 버들치들이 욕심나지 않아요. 이미 통발에 충분한 녀석들이 잡혀 있으니까요. 많이 들어있는 통발과 조금 밖에 들지 않은 통발이 있어요. 그래도 이 정도면 온 가족 충분히 먹을 수 있을 정도입니다. 잡힌 녀석들 보닷대를 지어 헤엄쳐 다니는 물고기들이 참 보기 좋았어요. 귀엽고 이쁘고 신기한데 맛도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큰 놈은 큰 놈대로, 작은 놈은 작은 놈 나름의 쓰임이 있어요. 우리가 흔히 먹는 멸치는 작을수록 값이 더 나가잖아요. 잡은 녀석들은 그 쓰임에 맞게 잘 먹겠습니다.
버들치 조업에 나선 삼 인조 어부들의 분업화된 모습입니다. 통발 회수와 함께 다시 된장 비빔밥을 말아넣는 삼 단 콤비네이션 시스템을 완성하는 장면입니다. Bravo my life. 잡은 물고기들은 한 번에 먹을 정도가 아니네요. 적당히 먹을 만큼을 덜어 보관하고 오늘의 음식을 준비하겠습니다. 오늘 가족들과 함께할 음식은 어탕 수제비입니다. 잡은 물고기 손질은 내장 제거 후 굵은 소금으로 치댑니다. 물을 끓이기 전 수제비 반죽을 먼저 합니다. 소금 조금과 식용유 조금 더 넣어서 섞어서 반죽합니다. 그리고 비닐 봉지에 넣어 실온에서 삼십 분 정도 숙성합니다. 끓는 물에 고추장을 넣어 풀어줍니다. 팔팔 끓으면 준비된 버들치를 넣어 삶습니다. 잠깐 중요합니다. 여기서 믹서기에 갈아서 넣으면 어탕이 됩니다. 믹싱을 생략하면 매운탕이 됩니다. 오늘 우리는 어탕을 먹기 위해 삶은 버들치를 갈아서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색이 나온 겁니다. 어탕은 구수하고 묵직합니다. 여기에 다시마와 무를 넣지만 다시마는 곧 건져야 해요. 주목, 호박 이파리입니다. 삶아서 씻고 물기 제거하여 양념합니다. 된장, 마늘, 김장 양념으로 비빕니다. 김장 양념의 핵심은 액젓이고요. 부추는 있으면 좋아요. 호박, 대파, 고추, 고춧가루 추가해서 준비합니다.
준비된 재료가 들어갑니다.
지역에 따라 감자, 계란을 사용하기도 하니까요. 취향에 따라 결정하세요.
자, 이제 모든 게 끝났습니다.
냄새가 너무 안 난다.
끓여서 먹으면 됩니다. 요게 한 오 인분, 육 인분 돼요. 저번에 다섯 명이서 먹으니까 조금 남더라고요. 이렇게 끓여서 들어 먹으면 되겠습니다. 반대 빼고 영상 숙성된 반죽 잘 됐네. 수제비 핵심은 얼마나 얇게 뜨느냐.
수제비를 대신에 국수사리도 좋아요.
올리고
그런데 욕심쟁이들은 둘 다 함께합니다. 사실 숨참는 물고기는 욕심쟁이가 맞습니다. 수제비는 물기 있는 손으로 당겨서 떼세요.
이렇게 해서 하이라이트로 할 거니까 이쪽에서 끼워주시면 돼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커트.